안녕하세요, 만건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PvP
네, 안녕하세요, 범마입니다.
범마님과 같이 할 건데요. 범마님이 저 반대편에 있는데요.
뻔뻔뻔뻔만님, 뻔뻔뻔뻔만님, 뻔뻔.
이름표가 님 저기 이름표 보이시죠? 근데 이게 범마님도 방송을 찍고 저도 방송을 찍어서 안 할 수도 있어요. 목소리가 두 개 겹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산길에, 오, 좋네요.
자, 일단 철을 다 챙겨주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잠시만.
전 순서를 딱 지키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이거 스테이크 챙겨주고요. 네.
저건
곡괭이는 뭐 챙기면 안 되죠. 막 부서질 수 있으니까 뭐 곡괭이는
자, 곡괭이도 챙기고.
님 곡괭이 챙기지 마세요. 아, 나 곡괭이 챙기세요.
예.
근데 챙기세요.
낚싯대로 끌어모으고. 자, 준비됐습니다.
전 아직이요.
자, 여러분, 이 판은
님, 여기 화로에 보시면 이거 구운 닭고기 있어요.
네. 그런데
좀 하지 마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나갈까요? 자, 준비되셨어요?
잠시만요.
밤으로 만들어주세요, 님.
잠시만요. 다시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총 3판 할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아, 님 그거 없어요.
왜요? 따뜻한 물.
으이씨, 불이야. 아, 뜨거워.
아, 여기 죽는 곳이었어. 저기 밑에 죽는 곳이었어.
어, 뭐야? <gasps>
이때다 통수를 치자.
아! 진짜? 그래.
훔치기 태.
아,
어디서 돌멩이를 캐?
아파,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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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하지 마삼. 잠시만요. 일단은
안 된다,
아싸! 아싸, 이런 거 없어요.
왜요? 죽을 때 마지막 인사라도 하고 죽어야죠.
아, 진짜 하지 말라고요.
끝입니까?
아, 진짜. 네, 제가 이겼어요. 먼저 일단 이 판은. 자, 일단 제가 이겼고요.
돌 빨리 없애세요.
없애는 거 아니에요. 일단 제가 이겼고. 자, 일단 배고픔이 있어서. 일단 나오세요.
나오라고
나와서 일단은 그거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막 그거 막 이걸로 집을 짓든가 방어막을 하든가 그런 거 일단 하세요.
네.
아, 님 저 망했어요. 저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네. 철문을 캐세요.
아, 맞네.
그 다음에 다시 설치하든지.
아, 맞네.
아, 렉이 좀 많이 걸리네. 아, 렉 때문에 나 이게
뿅. 뿅. 됐다. 이렇게 하고 내가 하려던 건, 여러분, 제가 하려던 것은 이것입니다.
나무 문을 만들 건데. 저기요, 나무 재료 없는데 어떡해요?
님이 알아서 하세요. 나무는 못 만들어요. 아, 뜨거워, 진짜.
아, 문 만들어야 되는데.
불을 꺼주고요. 자, 그러면 완성을 저도 못했지만 그냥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아니다, 스킵!
탈출하고
네, 여러분, 5초 뒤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싸울 겁니다. 자, 오늘 범아님이랑 예전에, 아니, 아까 전에 싸운다고 했죠?
5, 4,
자, 어디 싸워볼까요?
3, 2, 1, 0, 땡! 스타트!
아이고,
아, 잠만.
이렇게 끝내면 끝이죠.
이거 뭐야? 님 반칙패?
이렇게 하면 끝이죠.
님 반칙패?
왜요? 왜요?
이거 저희 집임? 지금 집에다 뭐하는 짓이에요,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님 물어내셈?
영화는 없으면 되잖아요.
아, 2대 0임.
아, 왜 2대0이에요? 좋다고 왜 1점 얻어요?
님이 반칙패를 했으니까.
반칙패했다고 2점 하나요?
2점이라뇨.
집은 건들기 없습니다.
네?
헐, 잘난 척. 아, 뭐지? 문이 왜 두 개 다 안 열리지? 됐다. 님, 그러면 제가 1점 봐줘서, 뭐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꾸. 아, 안 돼! 아, 이거 누가 했어! 나 못 올라가는데? 님, 저 못 올라가요.
저기 다이아 블록 저렇게 해도 되나?
아, 물 일단 일로 주세요.
물?
아, 진짜.
여기요? 여기, 여기,
아, 감사해요. 아.
여기.
아, 뭐야. 뭐지? 아, 여기까지 내려왔구나.
어허이, 어디서 내 물을?
님 물 갖고 왔어요?
어.
여기 있다. 물 됐다. 뭐 필요 없다. 님이 필요 없다. 님이 필요 없다고.
아!
아싸! 죄송합니다.
아!
님 뭐 하세요 자꾸. 이거 뭐야. 아우 진짜. 아우 내가 설치한 거. 아우 진짜.
저 구해주세요.
싫어요.
아, 저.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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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죠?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 저 렉 걸려요.
아싸, 이때다.
다이아몬드 캐도 돼요?
아니요, 다이아가 어디 있는데요?
다이아 블록 저기 제 위쪽에 있잖아요.
아, 님, 하지 마라. 아니, 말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자꾸 반칙 쓰실래요? 이게 반칙이란 겁니다, 님. 네?
아, 저기.
아, 진짜!
어디 가세요? 어디 갔어요, 저기요?
아, 진짜 님이 때려놓고. 아, 정말. 아, 진짜. 아, 뜨거.
저 사실 못 봤어요.
아, 뻥치고 있네.
진짜요. 이 다이아몬드 캐도 되나?
아, 님 자꾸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 다이아몬드 캐도 되나?
아, 캐지 말라고.
어디 계세요?
아, 님이 빠트렸으면서 지금. 아니, 진짜 그만하시라고.
이야!
야. 아, 저기 다이아 블록이 있었네?
네, 저 캐도 돼요?
저희 한 개씩 갖죠, 한 개씩.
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저 먼저, 행님 먼저. 내 다이아몬드 블록.
저 보세요. 님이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님이 먹었죠?
아, 저기요.
네.
제가 그렇게 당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저기요, 다이아 블럭.
저기 위에.
그럼 그거 하나 가지세요.
뭐가요?
저거 가지세요.
저 위에 님 거잖아요!
아, 진짜 그만 때리라고. 다이아몬드 먹어. 그럼 이제 제가 더 좋아지는 거네요.
어째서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고.
다이아. 다이아.
아직 1대0인 상황입니다. 자, 그럼 계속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비바람이 치는 바다.
다이아.
아, 준비 시간 끝났어요. 형님 빨리 하세요, 진짜. 아, 이거 뭔마? 뭔마 이게? 뭐, 이게 범마? 이게 범마? 이게 범마임? 야, 범마야.
아, 필요 없어.
이 범마야. 이 범마. 어? 아, 빨리 오세요.
잠시만요. 아, 다이아몬드 가지고 계시네요. 저기요, 다이아몬드 칼. 자, 파워가 없죠.
자, 준비 시작!
저기요, 잠시만요. 아, 파워 없다고요!
어쩌라는 거죠?
짜잔!
예! 푸박! 푸바푸아, 푸바푸아, 푸바푸아.
아, 반칙쟁이!
아, 그냥 인사하고 맙시다. 동점이라고 칩시다.
뭐가 동점이야?
동점 맞아요. 그럼 저한테 다시 결투를 신청하시는 겁니까? 오세요, 결투 신청하시면. 뭐 먹어, 뭐 먹어, 뭐 먹어, 야, 뭐 먹어, 야, 니 뭐 먹어? 나도 줘.
야, 내 포션!
빠빠. 네, 여러분, 그러면 이 소, 자, 오늘, 자, 여기까지 만건TV였습니다. 자, 그러면, 빠빠이!